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튜버 신유아입니다. 요즘 제가 이 작가에 푹 빠졌어요. 바로 프랑수아즈 사강이라는 작가인데요. 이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극작가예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읽고 있는 책이 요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 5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읽고 난 후에 한 권씩 한 권씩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어떤 미소라는 책을 일단 다 읽어봤거든요. 요 책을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한번 들어보실까요? 잠깐만요. 네, 오늘부터 제가 이 프랑수아즈 사강 작가의 여러 가지 소설들을 낭독을 한다고 했죠. 네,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수아즈 사강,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극작가. 본명은 프랑수아즈 쿠아레 마르셀 프루스트의 소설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에 등장하는 인물의 이름 사강을 필명으로 삼았다. 19세에 발표한 장편소설 슬픔이여 안녕으로 베스트셀러 작가 반열에 오른 그녀는 이 작품으로 1954년 프랑스 문학 비평상을 받았다. 오늘은 어떤 미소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생자크 거리의 한 카페에서 그날 오후를 보냈다. 다른 오후들과 똑같은 봄날의 오후였다. 나는 내심 조금 지루해하고 있었다. 베르트랑이 스피르의 강의에 이야기하는 동안 나는 전축 쪽에서 창가로 옮겨갔다. 그때 내가 전축에 몸을 기댄 채 레코드판이 사파이어 바늘에 맞춰 비스듬히 자리를 잡기 위해 천천히 마치 뺨을 맞대듯이 거의 부드럽게 올라오는 모습을 바라보았던 것이 기억난다. 그리고 왠지 모르지만 나는 강렬한 행복감에 사로잡혔다. 넘쳐 흐르는 육체적 직관. 언젠가는 내가 죽게 될 거라는 크롬으로 된 이 전축 가장자리에 내 손이 더 이상 올려지지 않을 거라는, 내 눈 속에 이 햇빛을 더는 담지 못할 거라는 느낌이 들었다. 나는 베르트랑의 몸을 돌렸다. 그가 나를 바라보았고 내 미소를 보고는 몸을 일으켰다. 그는 내가 자기 없이도 행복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다. 내 행복은 우리 두 사람 공동의 삶의 중요한 순간들에만 가능한 것이어야 했다. 나는 그것을 희미하게 알고 있었다. 하지만 그날 나는 그 사실을 견딜 수가 없었고 그 사실을 외면했다. 피아노가 론 앤드 스위트의 테마를 그려냈다. 클라리넷이 피아노와 교대했다. 나는 이 부분을 숨쉬는 부분 하나하나까지 알고 있었다.
나는 작년 시험 때 베르트랑을 만났다. 내가 부모님 집에 여름을 보내러 가기 전까지 우리는 몹시 불안해하며 함께 일주일을 보냈다. 마지막 날 밤, 그가 나에게 키스를 했다. 나중에 그는 내게 편지를 썼다. 처음엔 아무렇지도 않게, 그리고 어조가 변했다. 나는 어조의 이러한 점진적 변화를 일종의 어떤 열기에 휩싸여 따라갔다. 그건 그가 이렇게 썼을 때였다. 나는 이런 고백이 우스꽝스럽다고 생각해. 하지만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 같아. 나 역시 그에게 똑같은 어조로 그리고 거짓없이 대답할 수 있었다. 그런 고백은 우스꽝스러워. 하지만 나도 너를 사랑해. 이 대답은 자연스럽게 내게서 흘러나왔다. 차라리 음성학적으로 튀어나왔다고 보는 게 맞을 것이다. 욘 가장자리에 있는 내 부모님의 저택에는 기분 전환거리가 별로 없었다. 나는 강둑으로 내려가 수면에서 일렁이는 노란 물풀 무더기를 잠시 바라보았다. 그런 다음 닳아서 매끈매끈해진 조그만 돌멩이 몇 개로 물수제비 뜨기를 했다. 검은 돌멩이들은 마치 제비처럼 날렵하게 물 위를 날아갔다. 그해 여름 내내 나는 베르트랑을 마음속으로 미래형으로 되뇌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편지들로 열정의 일치를 본다는 것은 퍽이나 나다운 일이었다. 지금 베르트랑은 내 뒤에 있다. 그가 나에게 잔을 내밀었다. 나는 몸을 돌려 그를 마주보았다. 그는 내가 그들의 토론 자리에 함께하지 않는 것을 늘 조금 기분 상해했다. 나는 책 읽는 것을 좋아했다. 하지만 문학에 대해 토론하는 것은 지루했다. 그는 그 사실에 익숙해지지 못하고 있었다. 너는 늘 같은 곡을 올려놓더라. 기억해둬. 나는 이 곡이 참 좋아. 그가 말했다. 마지막 말을 할 때 그의 목소리는 밋밋했다. 그리고 나는 우리가 이 레코드판을 처음으로 함께 들었던 때를 떠올렸다. 나는 늘 그에게서 내 기억 속에 간직하지 못했던 감상적인 사소한 발작들을, 우리 관계의 지표들을 발견하곤 했다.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 그는 나에게 아무것도 아니야. 그는 나를 따분하게 해. 나는 모든 것에 무관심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완전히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자 터무니없는 열광의 감정이 내 목구멍을 가득 메웠다. 베르트랑이 말했다. 나 여행가인 외삼촌을 만나러 가야 해. 너도 갈래? 그가 앞으로 지나갔고 나는 그를 따라갔다.
나는 그 여행가 외삼촌을 알지 못했고 알고 싶지도 않았다. 하지만 내 속에는 이 젊은 남자의 말끔히 면도된 목덜미를 따라가게 만드는 어떤 것, 나로 하여금 저항하지 않고 생선처럼 차갑고 미끌거리는 사소한 생각들을 지닌 채 늘 그를 따라가게 만드는 어떤 것이 있었다. 그리고 어떤 상냥함도 나는 베르트랑과 함께 대로로 내려갔다. 우리의 발걸음은 밤에 우리의 육체가 그렇듯 일치되었다. 그가 내 손을 잡았다. 우리는 마치 인형들처럼 보잘것없고 즐거웠다. 대로를 따라가는 동안 내내 우리는 우리를 실어가 여행가 외삼촌을 만나게 한 버스 안에서도 난 베르트랑이 무척 좋았다. 울퉁불퉁한 길 때문에 내 몸이 펄쩍 솟아올라 그에게 던져졌다. 그가 웃더니 보호하려고 한쪽 팔로 나를 감싸 안았다. 나는 그의 옷에 몸을 기대고 내 머리를 기대기에 너무나 편안한 이 남자의 어깨 위에 머리를 기댔다. 나는 그의 냄새를 들이마셨다. 나는 그 냄새를 잘 알고 있었고 그 사실이 나를 감동시켰다. 베르트랑은 내 첫 애인이었다. 내가 내 몸의 고유한 냄새를 알게 된 것은 그의 몸 위에서였다. 사람은 늘 다른 사람의 몸 위에서 자신의 몸을, 그것의 길이를, 자신의 향기를 알게 된다. 처음엔 경계심을 갖고 나중엔 고마워하면서. 베르트랑은 내게 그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듯 보이는 여행가 외삼촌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는 내게 여행이라는 외삼촌의 희극에 대해 이야기했다. 베르트랑은 언제나 다른 사람들에게서 희극을 찾아내곤 했기 때문이다. 게다가 베르트랑은 자신이 스스로 인식하지 못한 채 희극을 연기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속에서 살았다. 나에게는 희극적으로 보이는 것, 그를 화나게 하는 것. 여행가 외삼촌은 카페 테라스 좌석에서 베르트랑을 기다리고 있었다. 외삼촌을 알아본 나는 베르트랑에게 그가 전혀 나쁘게 보이지 않는다고 말했다. 우리는 이미 그에게 가까이 다가선 상태였다. 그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베르트랑이 말했다. 윅 외삼촌, 내 여자친구 도미니크와 함께 왔어요. 도미니크, 이쪽은 내 외삼촌 윅이야. 여행가셔. 나는 기분 좋은 놀라움을 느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뭐든 할 수 있겠네. 이 여행가 외삼촌. 그는 잿빛 눈을 가졌고 피곤한 기색이었다. 거의 슬퍼 보이기까지 했다. 어떤 관점에서 보면 잘생긴 사람이었다. 지난번 여행은 어땠나요? 베르트랑이 물었다. 아주 나빴어. 보스턴에서는 진절머리 나는 사건들을 연속적으로 처리해야 했지. 구석구석마다 먼지 풀풀 나는 법학자 나부랭이들이 대기하고 있었거든.
아주 지루했어. 넌 어땠니? 우린 2달 있으면 시험을 봐요. 베르트랑이 말했다. 그는 굳이 우리라고 말했다. 그것이 바로 소르본 대학의 부부 같은 측면이었다. 학생들은 마치 아기 키우는 일에 대해 말하듯 시험에 대해 이야기했다. 외삼촌이 내게 몸을 돌렸다. 당신도 시험을 쳐요? 네. 나는 모호하게 대답했다. 담배가 없네요. 베르트랑이 말했다. 그가 자리에서 일어났고 나는 눈으로 그를 쫓았다. 그는 빠르고 유연한 태도로 걸어갔다. 때때로 나는 저 근육들, 반사작용들, 보송보송한 피부의 총체가 내 소유라고 생각했고 그것이 내게는 놀라운 선물로 여겨졌다. 시험은 그렇고 그 밖에 뭘 하며 지내죠? 외삼촌이 물었다. 아무것도요. 그리 대단한 일은 없어요. 내가 말했다. 나는 낙담의 표시로 한 손을 들었다. 그가 그 손을 공중에서 낚아챘다. 나는 말문이 막혀 그를 쳐다보았다. 잠시 동안 내 머릿속에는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이 사람 내 마음에 드는걸? 이 사람은 조금 늙었어. 그리고 내 마음에 들어. 하지만 그는 웃으며 내 손을 다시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손가락에 잉크가 많이 묻었군. 좋은 징조요. 당신은 시험에 통과할 거고 뛰어난 변호사가 될 거예요. 말이 많은 편은 아닌 것 같지만 말이요. 나는 그와 함께 웃기 시작했다. 그와 친해질 필요가 있었다. 하지만 베르트랑이 벌써 돌아왔다. 릭이 그에게 이야기를 했다. 나는 그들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릭은 천천히 말을 했고 손이 컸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이 남자는 나 같은 부류의 어린 여자애들에겐 유혹적이야. 나는 이미 경계하고 있었다. 그가 다음 다음 날 그의 아내도 함께하는 점심 식사에 우리를 초대했을 때 약간의 불쾌함을 느꼈을 정도로. 네, 오늘은 프랑수아즈 사강의 어떤 미소의 1장 부분을 낭독해 보았습니다.